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에쿠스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외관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먼저 보이시는 헤드라이트 보시면 이제 세월의 흔적이 좀 있지만 그래도 뭐 흠집이나 그런 뭐 스크래치는 좀 있지만 그래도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어 U자를 거꾸로 한 모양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HID 전구, 그리고 바깥으로 제논 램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마, 바로 밑으로 이제 방향지시등 그리고 상향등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전방 센서와 그리고 안개등 또한 잘 나오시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쿠스의 상징이죠. 에쿠스 엠블럼, 그리고 그 밑에 가로로 크롬 그릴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또한 그냥 생활적인 스크래치 외에는 다른 심한 부분은 없고, 그리고 데이라이트 그리고 HID 전구 잘 나오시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전방 센서 그리고 안개등 잘 나오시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한 이만 킬로미터 좀 안 되게 주행이 가능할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세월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이 좀 더러운 게 싫다 하시면은 그 휠 복원을 하셔서 좀 깨끗하게 하시면은 타고 다니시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앞범퍼부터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생활기스 외에는 다른 심한 스크래치나 흠집은 따로 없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장점인 차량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앞도어하고 뒷도어를 확인을 해보는데 정말 생활기스 외에 제가 뭐 따로 트집 잡을 곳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뒷타이어 볼 텐데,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앞타이어와 동일하게 남아있는 상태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타이어 교체하실 때 같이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휠 상태 자체도 앞쪽보단 뒤쪽이 그나마 나은 상태여서, 근데 휠을 깨끗한 거를 원하신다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복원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 에쿠스 마크와 그 일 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신형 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하고 라이트하고 테일 램프 자체가 좀 틀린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달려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삼팔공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구는 두 개인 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의 트렁크 적재 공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짐들은 다 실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네, 밑에 보시면 네, 공간 안으로 이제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 바로 옆에 배터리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스크래치가 진짜 자세히 봤을 때 생활기스 외에는 진짜 스크래치나 흠집이 없는 차량이, 차량이어서 굉장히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앞도어 뒷도어도 확인해 보는데 정말 색으로 칠해 놓은 거 빼고는 따로 크게 이상 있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따로 설명드릴 게 없네요. 이런 색이 칠해져 있는 부분들은 제가 다 그 상품화를 다시 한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살펴봤고 엔진룸을 열어서 이제 엔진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엔진룸을 열었는데 지금 많이 깨끗한 편은 아니에요. 먼지가 좀 쌓여 있는데 이제 구매를 원하실 때 저희 쪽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기본적인 세척을 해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건 부담 없이 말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이 차량 자체는 에쿠스하고 제네시스 비에이치 같은 모델 자체가 이제 대형차로 나올 때 그 현대에서 이렇게 플라스틱 가림막으로 이렇게 다 막아져서 나왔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이거를 나사를 다 풀어서 보여드리긴 좀 많이 버거워가지고 제가 나중에 왔을 때 확인이, 확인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직접 공업사를 가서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고, 그 엔진은 브이식스 삼 점 팔 엔진이 휘발유 엔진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옆으로 흡기 양쪽 휠하우스 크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워셔액 주입구 바로 옆에 냉각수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부동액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열리지가 않아서 제가 이거는 따로 열립니다. 네, 부동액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부동액 자체도 부동액 상태가 많이 안 좋긴 한데 이 부분은 저희가 오시면은 교환을 해드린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갈색빛을 띠고 있어서 교환을 하고 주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브이에스 삼백팔십 차량을 확인해 봤고 엔진룸 확인했고요. 그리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쿠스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 승차감은 굉장히 좋아요. 이제 이 당시에도 대형 프리미엄 세단으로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승차감 또한 되게 좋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제 다른 대형차 못지않게 좀 좋은 승차감 가지고 있고, 가죽 상태도 핸들하고 시트 자체도 굉장히 뭐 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하고 조수석 또한 이제 전동 시트로 돼 있어서 여기 도어 쪽에 보시면은 조수석하고도 똑같이 이렇게 전동 시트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메모리 시트는 운전석에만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핸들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전, 전후방 센서 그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과 그리고 트렁크 여는 버튼 같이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멀티미디어 조작 버튼과 핸즈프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같이 탑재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 상에 보시면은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지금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내비, 터치, 터치가 되는 내비입니다. 현 위치를 누르면 내비가 나오고, 이제 이런 에프엠이나 아니면 화면 설정 누르면은 이런 모드들이 다 나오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상태에 지금 이제 공조기 버튼들 보실 텐데 에어컨이 지금 최대로 틀어져 있어요. 최대로 틀어져 있는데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같이 더운 날씨에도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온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 텐데, 네, 온도가 바로 이제 아래서 나오, 나오는데, 네, 바로 뜨거워져서 온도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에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상위 트림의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옵션이 좀 대형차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십이 볼트 시거잭과 그리고 동전 넣는 곳이죠. <laughs> 거의 이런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 컵홀더 두 개 장착이 되어 있고 키는 하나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유에스비 포트와 억스 포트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같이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다 보니까 뭐 연식, 연식하고 주행거리 대비해서 가격대도 정말 착하지만 이제 사고 부분이 좀 있으니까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그 자세한 스펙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리기 전에 사고가 좀 있는 차량이니까 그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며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모델명은 현대자동차 브이에스 삼십팔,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과 주행거리는 이천십 년식이고 이천십 년 이월 일일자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현-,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은 사고가 이쪽 앞쪽으로 좀 심하게 나 있는 차량이어서 가격 대비해서 괜찮다 하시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고속주행에도 문제가 없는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가격대는 아주 저렴한 팔백육십만 원이라는 부담 없는 가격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궁금하신 점 있다 하시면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카카오톡, 문자 아니면 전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저 카플레이스와 에쿠스 차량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